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월 십칠일 주일 넘치는 우리교회 매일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열왕기상 칠 장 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이제 그 솔로몬의 성전이 건축되던 중에 솔로몬 왕궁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했었고요. 이제 다시 솔로몬 성전 건축으로 들어옵니다. 어, 외벽과 그리고 실내, 실내를 지성소와, 음, 성소로 나뉘었고요. 이제 거기에 이제 필요한 물품들을 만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이걸 만드는데 대충대충 만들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전문가 한 사람을 초빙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두로에 살고 있던 히람이라는 사람입니다. 오늘, 어, 십, 어, 십, 십삼 장에 보면 솔로몬 왕이 사람을 보내어 히람을 두로에서 데려오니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두로에 살고 있는 히람이라는 거죠. 근데 참 공교롭게도 두로 왕 히람이라는 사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앞쪽에 보면, 어, 솔로몬에게 이런 건축 자재를 보내준, 특별히 목재를 보내준 사람이 두로 왕 히람이라고 그랬는데, 오늘 이 본문에 보면 두로 사람 히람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걸 자세히 보지 않으면 그 사람이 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아닙니다. 그 당시 두로를 다스리던 왕의 이름도 히람이었고, 오늘 나오는 이 놋을 잘 다루는 뿐만 아니라 건축 기술가였던 그 사람도 두로에 살고 있는 히람이라는 겁니다. 동명이인이라는 거죠. 여러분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들어보시기를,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히람이라는 사람은 당대의 건축 기술자였습니다. 특별히 놋을, 놋을 이용해서 이런 건축하는데 뛰어난 사람이었던 것 같고요. 어, 또 다른 성경을 역대기를 보면요, 그 외에 여러 가지 재료들을 잘 다루고 또 성전을 만드는데 부족함이 없는 기술자였던 어떤 사람입니다. 이 사람을 데려다가 성전 건축을 하는 총 책임자로 만드는 겁니다. 어, 마치 그 모세가 성막을 만들 때 성막에 있는 여러 가지 기구들을 만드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오홀리압과 브살렐이라는 사람이 있어서 하나님의 지혜로 이런 성전, 성막을 건축하던, 성막을 건축하고 또 여러 가지 기구들을 만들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오홀리압과 브살렐의 재주를 가진 사람이 오늘 이 두로 사람 히람이 되는 겁니다.
어, 특별히 오홀리압과 브살렐 중에서 이 브살렐이 여러 가지 기구 만드는 일들을 많이 했는데 오늘도 어, 이 히람이 여러 가지 기구들을 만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중요한 기구들을 만드는데 어, 어떤 것들이, 어, 어떤 것들을 만드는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전에 우리가 히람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좀 더 묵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히람은 어, 아주 건축 기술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당시 놋을 다루는 이런 기술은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기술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솔로몬은 어, 그 일을 하는 데에 가장 적임자를 찾아서 총 공사를 책임지는 사람으로 어, 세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어떠한 일을 맡을 때 혹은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을 맡기려고 할 때 거기에 합당한 사람이 되도록 준비하는 것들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신학교 교수님 강의를 들었을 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어, 신학교 학생들을 이제 가르치고 있는데 어떤 이제 교회에서 전도사를 추천해 달라고 이렇게 연락이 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어, 사람은 굉장히 많은데 신학생들은 가르치는 신학생들은 굉장히 많은데 누구를 추천해 줘야 할지 몰라서 고민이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사람은 많은데 일꾼은 없다라고 하는 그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어, 그 교수님의 너무 수준이 높아서 이렇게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실제로 사람들은 많이 있지만 사용할 일꾼 혹은 하나님 앞에 사용되는 일꾼은 많지 않은 것이 또한 현실적인 이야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사용되어질 일꾼으로 부름받았는지 혹은 그럴, 그럴 만큼의 어떤 자질과 기량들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히람이 이렇게 솔로몬에 의해서 세워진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또 우리들의 공동체를 위해서 세워지는 사람이 되고 그 자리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실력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한다면 그것이야말로 또 보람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들의 자녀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히람이 공사 총책임을 맡으면서 가장 먼저 했던 것들은 성전 입구의 놋 기둥입니다. 여러 학자들의 말에 의하면 이 놋 기둥은 어떤 건축적인 용도 기둥으로 쓰였다기보다 장식용으로 사용되었을 가능성이 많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 놋 기둥의 크기가 사실은 적지 않습니다. 여기 성경에 보면 높이가 십팔 규빗이라고 나오거든요. 십팔 규빗을 환산해 보면 오 점 사 미터 정도 되는 겁니다. 높이가 오 점 사 미터고요. 둘레가 십이 규빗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삼 점 육 미터거든요. 어, 오 점 사 미터에 삼 점 육 미터의 둘레라고 하면 사실 이렇게, 어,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한 팔로 이렇게 둘렀을 때 둘러지는 크기는 아니라는 거죠. 굉장히 큰, 나름대로는 큰 그런 기둥을 세운 것입니다. 이, 이 기둥 머리 부분에는 장식을 했는데 뭘로 장식을 했냐면 석류로 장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석류 드셔보셨죠? 석류를 이렇게 까보면 거기에 굉장히 많은 씨앗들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석류는 풍요와 다신을 상징하는 과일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 그 성전에 들어오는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풍요, 많은 다산의 복을 누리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지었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특별히 이 기둥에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름 오른쪽에 있는 기둥을 야긴이라고 부르고 왼쪽에 있는 그 기둥을 보아스라고 불렀습니다. 이 야긴이라는 이름의 뜻은요, 그가 세우실 것이다 라는 의미이고, 또 보아스라는 이름의 뜻은 힘 혹은 능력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솔로몬 성전 입구에 이런 야긴과 보아스와 같은 큰 기둥을 세움으로 인해서 어, 건물이 아마 더 웅장하게 보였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성전의 기둥을 세우고 야긴과 보아스라고 이름을 붙인 것은 단순히 그냥 멋들어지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야긴, 다시 말해서 그가 세우실 것이다. 그리고 보아스, 힘, 능력이라는 의미를 합쳐서 이해할 때 이 야긴과 보아스의 의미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단단히 세울 것이다 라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임재와 왕의 영구성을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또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그리고 왕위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어, 이야기한다는 거죠. 이 부분은 어떤 겁니까? 예, 다윗 그 언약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 성전을 통하여 어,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또 왕위가 든든히 세워지는, 어, 다른 어떤 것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워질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어, 번성해 나갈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담긴 어, 기둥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학자들은 해석을 합니다. 어, 그렇게 생각해 봤을 때 우리들의 삶도 혹은 우리들이 짓고 있는 우리들 마음의 성전도 야긴과 보아스와 같은 기둥이 필요합니다. 내 힘, 내 지혜, 내 지식, 내 경험으로 의해서 만들어지는 마음속의 성전 혹은 삶의 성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렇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단단하게 혹은 든든하게 세워주시는 그런 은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들 삶 가운데 우리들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일, 우리들의 삶을 힘들게 하는 일, 어, 금세 풀이 죽고 지쳐서 쓰러지게 하는 일들이 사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뭔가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하면 잘 안 되기도 하고 뜻과 계획을 세워보지만 그것을 이루는 것들은 쉽지 않습니다. 그러한 때 오늘 우리가 묵상한 이 말씀처럼 야긴과 보아스라는 그 기둥이 우리들 마음의 성전, 삶의 성전에 꼭 필요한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내 힘으로가 아니고요, 내 능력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가 든든히 세우시는 그런 삶의 성전, 내 마음의 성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일입니다. 음, 한 주간 마음 힘들게 어, 지내셨던 분들이 계실까요? 그런 분들이 오늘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리면서 다시 이 야긴과 보아스와 같은 마음의 기둥들을 단단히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목사의 설교에 의해서, 사람들의 격려에 의해서 뭐 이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보다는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우리들 마음속에 야긴과 보아스와 같은 이런 기둥을 튼튼히 세워서 하나님께서 다시 나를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다시 나를 일으켜 세우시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면 얼마나 좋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설교를 준비하고 예배를 인도하면서 또 여러분들은 그 예배에 함께 동참하면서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주일 예배가 다시 우리들 마음속에 야긴과 보아스를 세우는 그런 어, 예배가 되어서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히람처럼 쓰임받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바라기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워진 사람들 되는 것, 그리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든든히 세워주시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 그런 은혜를 경험하고 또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솔로몬 성전이 세워지고 그 앞에 기둥이 세워집니다. 야긴과 보아스라고 하는 이 기둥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든든히 세워질 것을 고백하는 고백인 듯 합니다. 어, 그렇게 우리들 마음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단단해지고, 그래서 어, 히람 같은 사람 되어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일에 사용되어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주일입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들의 마음이 하나님으로 인해 더 든든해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어, 오늘 주일 예배 은혜 가운데 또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